이렇게 계속 물이 나오거든. 한 방울까지. <laughs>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<clears throat> 그만할까? 응. 알았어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자, 엔진 한번 한 2, 3분 돌려주고 이제 오일 상황을 좀 보자고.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오일을 찍어보자.
뭐, 왜 묻어있는 게 없어? 응?
<clears throat> 원래 묻어서 나와야 되나 보네.
응, 묻어서 나와야 되잖아. 희한해, 이게. 응? 800리터가 들어갔는데. 800cc지.
800리터.
이상하단 말이야. 이게 무슨 현상이지? 이유를 모르겠어.
아, 좀 적게 나온 거 아니야?
일단 닫자. 왜냐면 들어간 양이 있으니까. 됐어. 이상하다. 한번 올려보자. 어이구, 어이구. 아, 잡힌 것 같은데. 응. 좀 올라갈 거야.
오, 저게 500kg까지 들 수 있다는 건가?
응, 이게, 그렇지.
어우, 힘 좋다. 와,
이거 왜 들어 올리는 것 같아?
그 정비를 하려면 들어 올려야 된다?
좀 이거 하려면 좀 쭈그리고 있으려면 힘들어가지고 아빠가. 그래서 좀 들어 올리면은 좀 눈높이로 올라가잖아, 좀 어느 정도.
와, 잘 올라가네, 되게. 신속한 손놀림. 오, 빨라.
정비하기 전에, 야, 씨, 벌써 지친다, 야. 아, 씨.
내가 할 거 그랬나? 잘못하면 오토바이 넘어지겠는데?
안 넘어져, 이거.
오토바이 계속 흔들려. 옆으로 막 계속.
짱짱하잖아. 안 흔들려.
어, 무서워, 이거. 넘어지면 다 그냥.
됐어, 여기까지.
오케이.
확실히
최대한 번호판 안 나오겠지?
확실히 높으니까 편하다.
음.
꽉 안 들어가 있었네. 이 볼트가 아니었네. 저쪽에 또 하나 있어. 아, 이거는 여기 빼놨었구나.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하면 빠져.
오, 예.
이거 이거 참 놔두고. 그다음 이게 왼쪽. 어디 보자. 여기도 하나 풀고. 딸려 나와야 되는데 안 딸려 나오네. 그러면 어디 보자. 여기. 여기 자꾸 숨어 있어. 아이고.
뭐야? 이것도 뗄 수 있는 거였어?
뗄 수 있는 거야.
와.
그래서 에이, 저기 번거로우니까. 아이씨, 자석이 좀 됐어?
여기 박혀버렸네.
자석으로 빠질까?
빠지지 당연히. 잘 풀어놨으면은.
아이씨. 응. 야, 왜 안 나와? 이씨, 더 들어가네. <laughs> 일단 놔두고 이것도 꺼내야 되는데. 아이씨, 안 나오네, 자식들이. 이게 낚시하게, 이게 빠졌는데, 얘가 이쪽이고, 얘가 가운데고, 얘는 밑판.
빨리.
그리고 이걸로 돌려볼까? 아, 돌리니까 나오네. 얘가 이쪽이고. 그래서 이거를 이쪽으로
나사가 하나 달려있는데?
다 빠졌는데. 아, 여기 있구나.
여기 하나. 내가 나사 달려있다 했잖아.
그래. 그래. 요거는 놓고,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방향이, 카울 뜯는 방향이 딱 나오잖아.
음.
놔두고. 자, 이거를 풀어야 되는데, 10mm나 12mm 같네. 10mm 맞네. 10mm가 제일 약한 걸로. 아이고, 씨. 뭐야 이거. 자세가 안 나오네? 그러면은 자세가 안 나오는 거야? 또 왜 안 빠지? 됐고, 요거는 들어가고, 이걸 이렇게 뽑으면,
어, 배터리 그게 그거구나.
배터리가 여기 있어.
저것도 충전해줘야 되니까.
배터리 없으면 시동 못 켜. 또 충전해. 자, 연결하지 말고. 마이너스 또 꽂는 거 있나?
음. 아마도.
이쪽으로 꽂을까?
아, 쳤다 연결을 하는 거구나.
이거 엿다 연결하면 좀 그런 거 같은데.
됐다.
됐고, 전원을 넣어보자. 충전된다고 깜빡거리네.
충전되고 있네.
이게 지금 소리가 완충됐다는 소리야.
완충?
충전이 다 돼 있다는 소리거든. 그러면은 다시 빼야지 뭐.
지금 뜯으려고 하는 데가 에어 클리너가 있는 데거든.
음.
에어 클리너?
어. 그 깔끔하게 청소해주는 거.
아니, 에어 클리너라는 뜻이 필터, 에어 필터라는 얘긴데.
여기에는 그 뭐냐, 거기, 그거 들어있는 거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거, 체인 같은 거.
아니,
고무 체인 아니야?
이런 게 들어있어.
이거 전에 봤었는데, 왜.
이게 오토바이도 숨을 쉬잖아. 응? 너 오토바이 콧구멍이야, 콧구멍.
아,
응. 콧구멍이 막히면 숨을 못 쉬잖아. 응, 그래서
그거 그냥 청소. 원래 코딱지가 생기면 파듯이.
그렇지. 아, 표현 적절하네. 응.
좀 더, 살짝 좀 더러운 편이긴 하지만.
응. 콧물로 코가 막히면은 코 풀어야 되잖아.
그치. 아,
깨끗해지고. 전에 갈았던 거랑 이거 갈고 나서 한 5천 땄나?
에?
5천 킬로 정도 뛴 건데.
아, 5천만 원이 날렸다는 줄 알았네.
어.
5천 킬로미터를 뛰었다고? 그 얼마나 많이 주행을 한 거야?
누가 빼놨나? 누가 장난쳤나 보다.
아빠가 아까 해놨잖아. 아빠가 해놨잖아.
그래서 누가, 어? 왜 안 나오냐?
다 다시 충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야?
뭐 청소할 것도 별로 없다?
또 벤츠가
음.
그만, 그만. 왜 이렇게 안 나와? 연결된 게 없어. 자, 빼보면 탄력이 너무 센가? 안 되겠다. 왜 이렇게 세게 잠궈놨니? <laughs>
안 풀려.
왜 이렇게 세게 잠궈놨어?
이게 진짜 안 풀리는 거죠.
그거 잠깐만, 길이가 다 똑같은.
이게 제일 안 풀리네.
한번 해보자. 아, 엄청 세게 잠궈놨네. 이것도 강도를 높여서.
어? 바로 풀리네.
이게 강도가 세기 조절 보이지?
아, 저거.
세기 조절.
저 강도 조절이구나. 난 배터리 거는 건 줄 알아.
그래서 원래 그 정도 토크를 요하는 게 아닌데 너무 세게 잠궈가지고 이게 나가버렸네. 이렇게 하고 또 왜 너 이렇게 안 나오니? 뭔가 삐뚤어졌단 얘긴데?
파워를 올려봐.
어? 잠깐만. 잠깐 빼면서 하자. 계속 뭐야?
어. 아, 이게 고무가 걸려있던 거 같아요.
고무가 다 벌레가 됐네. 또
소리가 좀 불안하네.
왜 이렇게 안 나오지?
어우, 이것도 수준 좀 <clears throat> 마모가 돼.
이렇게 뽑힌 거야. 자, 뽑아보자.
그래, 이거 스쿠터 돌아가게 해주는 거. 이게 뭐라 그랬지?
이거 어느 거?
이거.
벨트.
그래, 벨트.
드라이브 벨트라고 그러지.
그래, 내가 아까 뭐 그거 뭐냐 체인 같은 거라고 하는데 아빠가 어 아니야 이랬잖아.
이거를 여기다 그냥 놔둘까 일단. 이렇게 하자. 귀찮다. 자, 이거를 뭐 청소 겸 하려고.
청소해줘야 되냐?
자, 이거를 풀려면 17mm. 자, 이거 푸는데 이거는 힘이 좀 세거든.
좀 더 세 보이네, 딱 크기가. 와,
아, 풀리는 게 느낌이 묵직하지?
어,
와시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
야, 씨, 되게 깔끔하게 생겼네.
지금 일단 이거 나중에 청소해줘야겠고, 이렇게 빼고 이렇게 뽑아서, 아이고, 무브볼이 그냥 똑 떨어지네.
뭐야?
아, 볼 들어가니까. 아하, 볼들도 이제 슬슬 마모가 되네. 자, 아, 밑에 뭐 하나 깔아야겠다. 잠시만. 이렇게 놔두고. 잠시만. 이게, 그리고 하고, 다음에 이게 17mm가 아니네. 19mm, 19mm가 19mm.
와, 그 권총 소음기같이 생겼네.
대충 놓고.
어우, 바퀴 돌아간다.
또 와셔랑 있고 여기다 놓자. 이게 한번 4% 닦아줘야겠다. 또 저번에 한번 4% 닦았거든. 이게 잘 그게 되라고 한번 좀 그게 됐네. 그 다음에 이거를,
아, 이게 그거 벨트.
아유, 아빠 벨트 거꾸로 껴놨다.
네?
이 숫자가, 글자가 우리가 보기에 반대로 돼 있지.
응. 어.
이렇게 끼면 안 돼.
아, 졸려서?
이렇게.
뭐가 다른 거야?
벨트가 딱 보면 똑같이 생겼잖아. 근데 이렇게 본드를 칠했나봐. 본드를 칠해가지고 본드 칠한 방향이 있대. 얘랑 얘랑 본드로 접합을 하는데 이 방향으로만 이렇게 이 방향으로 했을 때 안 끊어지게, 잘 안 끊어지게 본드 칠을 해놨다고 그러더라고.
어. 아,
쓱 그만.
어.
그리스가 좀 묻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알콜로 닦는 거야, 알콜로. 알콜. 좀 면이 좀 거칠해지라고. 요거도 하고.
효과가 있기를 바라면서.
닦으면 좀 더 거칠어지나 보네.
얘 거칠어지라고.
그게 좀 더 마찰력이 생겨서 잘 굴러가나.
그렇지. 대충 요 정도 하고, 얘도 구리스가 빠져나온 것 같진 않은데, 요 클러치 슈라고 그러거든, 이 부분은. 이 부분도 좀 닦아주고, 좀 닦아주고. 이렇게 할게요. 칼집도 한번 해볼까?
별걸 다 해요, 진짜.
별걸 다 하지.
칼집도 마찰력 생기라고?
응. 이렇게 하는 사람 없는데 한번 해보는 거야. 이렇게 하면 분진이 더 많이 생기려나?
어, 그럴 것 같아.
그럴 것 같아?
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?
어.
해보고 느껴야지 이제. 아, 이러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.
아니, 뭐, 또 뭐, 갑자기 일하면서 운전하다가 갑자기 막 어떻게 되면 어떡해. 그럴 일은 없겠지만, 뭐.
응. 칼집 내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구나. <laughs> 응? 아이고. 아, 때도 분진이 막 나온다, 야.
어우.
자, 또 청소 한번 해주고.
됐어, 이 정도로 일단 하고.
잠깐만.